이티밴 2인승입니다. 2인승이고 이렇게 뒤에 트렁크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천장 부분 조명까지 잘 되어 있고,
전국인 내 집이 되는 방법. 이티밴 전기 캠핑카. 서울, 부산, 대구, 경기, 강원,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 울릉도, 전국 어디든 호텔도 부럽지 않은 2층 집이 1750만원, 1층 집은 1600만원. 집 한 차 장만하세요. 이티밴 전기 캠핑카 1회 완충 주행거리 245km, 2인승 4인승 판매 개시. 30대 한정으로 풀옵션 전기 캠핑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티밴 2인승 모델 옵션 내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행 중 2인 탑승, 취침 시 2인 취침 가능하며 무시동 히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실내 콘센트, 내부 수납함, 탈부착 테이블, 일산화탄소 경보기, 소화기까지 차량도 당연히 포함입니다. 2인승 모델 가격은 1600만원. 이 모든 걸 다 드립니다.
이티밴 4인승입니다. 4인승이고 뒤에 2열 의자, 틀린 점은 2열 의자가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팝업 텐트 올라가는 입구 쪽이고, 올리면 압축식으로 자동적으로 올라갑니다. 뒷모습이고요. 자, 4인승에는 창문이 기본적으로 테이블하고 아주 분위기를 낼 수 있게 돼 있고요. 네. 뒤에 220V 코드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올리면 220V 2구, 그리고 USB 되어 있고요. 뒤에 이제 경보기, 그리고 안에는 이제 전자레인지 부분, 네, 전자레인지가 안에 있습니다. 여기. 네, 그리고 수납 공간 위에는 이렇게 보시면, 밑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평탄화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가운데를 빼시고 네, 살짝 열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보만 제품으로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온도 조절하실 수 있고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막히는 거고, 전자레인지가 하단부에 있다는 점, 2인승 4인승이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평탄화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베이지 아이보리로 조명하고 이렇게 잘 돼 있는 모습이고요. 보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제 뭐 상담하시면서 보시면 되고, 컨트롤러는 요 밑에 여기 한 번만 열어주시겠어요? 이렇게 닫게 되면 창문이 닫히면서 컨트롤러 부분 들어갑니다. 네. 보시면 컨트롤러 부분에 메인 전원과 냉장고 이렇게 버튼이 있고요. 안에 보시면 지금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안에 이제 내부에 전압과 이런 거를 체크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또 컨트롤러 부분이 있고, 자, 차량은 이렇게 해서 안에 히팅 버튼 돼 있고, 네, 스포츠 모드 돼 있고, 23년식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공조 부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내부, 그리고 뒤를 이렇게 보시면 파워 부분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2인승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양쪽 문이 열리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단 2인승, 4인승 보여드렸는데요. 2인승은 내부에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가 입구 쪽에 배치되어 있고, 4인승은 하단부에, 그리고 또 이제 침상 밑에 쪽에 이렇게 전자레인지하고 다 배치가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차량들이 지금 이제 키로수나 이런 게 조금 좀 적게 탄 모델을 선점을 하시려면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저희가 촬영을 정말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뭐 차를 보신다거나 할 때는 이제 저희가 이제 상담하면서 위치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연락 주시면 차량 몇 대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티밴 전기 캠핑카 1회 완충 주행거리 245km, 2인승 4인승 판매 개시. 30대 한정으로 풀옵션 전기 캠핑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티밴 2인승 모델 옵션 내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행 중 2인 탑승 취침 시 2인 취침 가능하며 무시동 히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실내 콘센트, 내부 수납함, 탈부착 테이블, 일산화탄소 경보기, 소화기까지 차량도 당연히 포함입니다. 2인승 모델 가격은 1,600만원. 이 모든 걸 다 드립니다. 이티밴 4인승 모델 옵션 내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행 중 4인 탑승, 취침 시 4인 취침 가능하며 루프탑 텐트, 2열 폴딩 시트, 프로젝트형 창문, 슬라이딩 시트, 무시동 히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실내 콘센트, 내부 수납함, 접이식 테이블, 슬라이딩 테이블, 일산화탄소 경보기, 소화기까지. 이티밴 4인승 모델 차량 포함 1,750만원. 집 한 차 장만하세요. 1월 특별 혜택 제공까지. 주행거리 적은 차량 우선 배정. 신차급 컨디션. 전국이 내 집이 되는 방법 서두르세요. 전국이 내 집이 되는 방법. 이티밴 전기 캠핑카. 서울, 부산, 대구, 경기, 강원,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 울릉도, 전국 어디든 호텔도 부럽지 않은 2층 집이 1,750만원, 1층 집은 1,600만원. 집 한 차 장만하세요.